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정년이 삼, 사회 선공개를 보니 정년이는 팔을 다친 주란이 대신 다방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주란이는 극단 연구생 생활만으로는 돈이 충분하지 않았기에 소복단장 몰래 다방에서 일을 하여 집의 약값을 보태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란은 팔을 다쳐서 당분간 다방에서 일을 할 수 없게 되었는데요. 아마 정기 공연인 자명고 오디션 준비를 위해 칼싸움 연습을 하다가 팔을 다치게 된 게 아닐까 싶어요. 이에 정년이는 주란이가 다 나을 때까지만 다방에서 대신 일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다방 사장은 여긴 손님들 접대하는 직업인데 사투리를 쓰면 곤란하다며 정년이를 탐탁지 않아 했죠. 이에 정년이는 작정하면 서울말도 잘 쓸 수 있다며 다방 사장을 설득했고 다방 사장은 일하는 것을 보고 결정하겠다고 하는데요. 웹툰에서는 정년이가 돈을 제대로 내지 않으려는 진상 손님에게 사이다를 선사하면서 다방에서 정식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한편 주란이는 다방에서 일하는 것을 극단에 걸리면 정년이가 곤란해질 수 있기에 마음만 받겠다며 정년이의 도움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정년이는 친구가 힘들 땐 도와줘야 한다며 주란이 나을 때까지만 내가 다방에서 대신 일을 해주겠다고 주란을 설득했는데요. 정년이도 가족들 호강시켜주겠다고 집을 뛰쳐나온 거라 가족들에게 돈을 보내고 싶어하는 주란이의 마음을 누구보다 이해할 수 있었죠. 정년이는 매란국극단의 단원인 것만 들키지 않으면 된다며 걱정하는 주란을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내 다방에서 정년이는 판소리 명창 임진을 만나며 자신의 정체가 발각되고 마는데요. 임진은 최공선, 즉 정년이 엄마의 판소리 스승이었죠. 과연 임진은 제자였던 공선과 똑같은 목소리를 가진 공선의 딸 정년이의 존재를 알게 된 후 과연 정년이에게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정년이가 임진을 만나게 되는 계기와 이후 일어나는 일에 대해 원작 웹툰을 바탕으로 썰을 풀어볼게요. 정년이는 연구생 자선공연 춘향전 무대에서 방자를 성공적으로 연기한 후 매란국극단 정기 공연인 자명고 오디션 준비를 하면서 다방에서 서빙일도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방에 패트리샤 김이라는 유명 가수의 공연이 있었는데요. 패트리샤 김은 남편에게 폭행당해 멍자국이 가득한 얼굴로 다방에 도착했고 다방 사장은 패트리샤의 얼굴이 무대가 아니라 병원에 가야 할 얼굴이었기에 패트리샤를 돌려보내려 합니다. 그리고는 정년이에게 다른 가수가 올 동안만 가요를 좀 불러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사장은 정년이에게 노래만 불러주면 시급도 두 배로 쳐주고 보너스도 주겠다며 설득했습니다. 이에 정년이는 눈이 번쩍 뜨이며 사장의 제안에 혹했지만 무대에 섰다가는 단장님한테 혼이 날 것이 뻔하기에 사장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강소복은 매란국극단 연구생이 매란국극단의 이름을 팔아 단원임을 내세워서 노래를 파는 것은 용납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이때 정년이는 패트리샤 김이 무대에 서지 못하면 다방 측에 위약금을 물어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돼요. 패트리샤도 남편이 모은 돈을 가져가 버린 탓에 위약금을 낼 만한 금전적인 여유가 없었기에 무대에 서고자 했죠. 노래는 얼굴로 하는 게 아니라 목으로 하는 거니까 노래할 수 있다면서요. 드라마의 등장인물 소개를 보면 패트리샤 김은 웹툰과는 달리 이혼을 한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과거 유명한 가수였다가 결혼을 하면서 잠정적으로 은퇴를 했다가 얼마 전 이혼을 했고, 이혼녀 딱지가 붙은 뒤로 사회의 시선이 곱지 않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에 다시 가수로 복귀할 그날을 기다리며 가수 지망생들을 가르치게 된다고 해요. 하지만 웹툰에서는 유명한 가수로 누구보다 화려한 인생을 살 것 같으면서도 남편에게 폭행당하며 참고 살고 있는 인물로 나옵니다. 드라마에서 다방 사장이 여자인 것과 달리 웹툰에서는 다방 사장이 남자로 나오는데요. 웹툰에서 다방 사장은 남편에게 맞은 패트리샤의 얼굴을 보며 그러게 남편 말 좀 고분고분 잘 듣지 그랬냐 라는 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다방에는 패트리샤의 노래를 듣기 위해 명동이며 종로며 인사들은 다 모였고 명창 임진 선생까지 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임진은 국창이란 소리까지 듣던 판소리 명창입니다. 소리를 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우러르는 인물로 공성과 소복을 가르쳤었죠. 임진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국창이라는 말을 할 때도 이제서야 겨우 적벽가 좀 부르게 됐다며 자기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또한 임진은 자기 자신에게 그러했듯 제자들에게도 엄격하고 빈틈이 없는 스승이었죠. 사실 임진이 다방에 오게 된 건 방송국 피디인 박종국이 임진에게 티비 출연을 제안했기 때문이었는데요. 박종국은 새들이 화답했다는 임진의 적벽가 새타령을 촬영해 티비 방송으로 만들어내고 싶어 했어요. 피디는 임진에게 정식으로 출연 요청을 하기 위해 임진의 제자에게 부탁해 임진을 다방으로 모셔오도록 한 거였죠. 하지만 임진은 늙은이는 도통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다며 방송 출연을 고사했습니다. 한편 정년이는 위약금을 내게 생긴 패트리샤를 돕기 위해 무대에 서겠다고 나서며 대신 자신의 노래가 끝난 후 사람들이 앵콜을 부르면 패트리샤의 위약금은 없는 걸로 쳐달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몰려든 사람들 때문에 속이 바짝바짝 타던 사장은 어쩔 수 없이 정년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무대에 선 정년이는 어머니가 즐겨 부르던 목포의 눈물이라는 가요를 불렀습니다. 정년이가 아주 어렸을 때 어머니는 조개를 캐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아이들을 업고 목포의 눈물을 즐겨 부르곤 했었거든요. 정년이의 노래가 끝나자 사람들은 정년이에게 환호하며 앵콜을 외쳤습니다. 그렇게 패트리샤는 위약금을 내지 않아도 되게 됐죠. 그리고 무대가 끝난 후 임진은 정년이에게 다가와 혹시 자네 어머니 이름이 최공선이냐고 묻는데요.
드라마에서는 정년이가 자신의 어머니가 채공선이라는 걸 모르고 있으나 웹툰에서는 채공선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어머니가 시켰기에 서용래라고 말하고 다니는 설정이에요. 이에 정년이는 아니 우리 어머니 이름은 서용래라고 말했으나 임진은 채공선이 자신의 딸 정년이에게 어미의 이름을 서용래라고 하라고 거짓말을 시킨 것까지 꿰뚫어봤죠. 임진은 정년이의 노래를 듣자마자 자신의 제자 채공선의 딸이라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속여도 임진의 귀는 속일 수가 없었죠. 임진은 과거 한 인터뷰를 통해 수많은 제자를 가르쳤지만 채공선 한 명에게선 오히려 배웠다고 밝힌 적이 있었어요. 또한 수많은 제자들 중 공선이만큼은 끝까지 자신의 곁에 남을 거라고 믿었죠. 정년이는 임진에게 울 어머니를 어떻게 아시냐고 물어봤으나 임진은 대답을 해주지 않고 그냥 자리를 떴습니다. 하늘이 내린 소리천재 채공선은 목 하나로 사람을 울리고 웃겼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능청도 더 잘 떠는 것은 정년이와 똑같았죠. 소리 욕심도 남달랐기에 안 되면 될 때까지 했고 배우고 싶으면 세상 끝까지 쫓아가서 가르쳐달라고 졸랐어요. 임진은 그런 공선을 매우 아끼면서도 가혹하게 대했습니다. 채공선은 다른 사람들의 소리를 한번 들으면 잊고 싶어도 잊혀지지가 않았거든요. 그렇게 임진의 소리를 도장으로 찍어낸 것 마냥 똑같이 따라 부를 수 있었죠. 이에 임진은 판소리는 깊고 너른 세계를 채화해야 하는데 공선이 타고난 목소리만 믿고 듣기 번지르르하게 불러대는 것은 나쁜 습관이라며 채공선을 질책했어요. 이에 공선은 무리해서 연습을 하다가 목이 나가버립니다. 공선은 원래 자신의 소리를 찾기 위해 목에 좋다는 것은 가리지 않고 먹고 연습을 계속했으나 원래 목소리를 되찾지 못했습니다. 공선은 더 이상 하늘이 내린 소리천재라는 평가를 듣지 못하게 되는 것에 괴로워하며 소리를 놓았고 이후 임진은 그런 채공선을 파문했어요. 이 과정을 모두 지켜보던 소복은 공선을 안타까워했고 스승 임진을 이해하지 못했죠. 하늘이 내린 소리천재가 아니어도 소리는 계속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한편 임진은 정년이를 보며 공선이를 떠올렸습니다. 임진은 제자를 끝까지 독려하며 가르치는 게 스승의 도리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무리한 연습으로 채공선의 목이 나가버리자 자신이 제자를 망쳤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추후 정년이에게 소리를 하지 말라며 오히려 매몰차게 대하는데요. 하지만 이는 웹툰의 내용이고 드라마에서는 임진이 정년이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전 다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잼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